안녕하세요, 사도입니다. 요즘 대부분의 한손검 유저들이 길드주화스킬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할 거예요. 길드주화 10만으로 살 수 있는 도발을 배워야 할지, 아니면 5만 주화를 더 모아서 앙갚음이라는 스킬을 배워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타 RPG에서도 도발이라는 스킬이 많이 있죠. 최전방에서 싸우는 탱커의 꽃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대표 스킬인데요. 현재 나이트크로우의 도발 스킬은 이속 감소 20%의 슬로우만 거는 스킬이기 때문에 왜 스킬 이름이 도발인가에 대한 의문도 듭니다. 그래서 저는 떼쟁에서 포커싱을 당할 때 빛을 발할 것 같은 앙갚음 스킬을 먼저 배워봤습니다. 일단은 앙갚음을 배우기 전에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가 쭉쭉 다네요.
이제 빗나가면 좀 마이크. 이 정도면 됐나요?
개피 될 때까지 때려주시죠. 이게 이제 사실상 그거는 이 스킬을 배우기 전이랑 후랑 이제 회피의 유무도 존재하겠지만 한번 보고 발동이 됐을 시에 얼마나 단단해지는지 그게 중요한 거니까. 자, 길드 상인을 누른 다음에요. 이제 15만 스킬 앙갚음, 피격 시 일정 확률로 5초 동안 자신의 능력치를 증가시킵니다. 막기 15% 그리고 막기 피해 감소 25. 그러니까 5초 동안 막기의 확률이 올라가면서 막았을 때 피해 감소가 굉장히 많이 되는 그런 스킬인데, 한번 구매를 하고요. 바로 인벤토리에서 스킬을 눌러서 배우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맞으러 가볼게요. 자, 맞기 전에 원래 기존의 앙갚음 스킬이 15초 쿨타임으로 5초 동안 그 능력치를 증가시키는 스킬이었는데, 일단은 맞았을 때 앙갚음이 발동됐을 때 얼마나 효율이 좋은지 알아보기 위해서 무기 숙련해서 지속시간을 좀 늘려서 한번 볼게요.
이쯤 되면 발동이 됐어요.
오, 떴다.
막기 시에는 거의 데미지가 방금 안 들어왔었죠. 막을 때는 거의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
저 안 뜨나? 뭐 쿨 타임 있나요?
네. 진짜 이게 떼쟁 때는 굉장히 큰 위력을 발휘할 것 같긴 해요, 스킬이. 지금 1대1에서는 그렇게 효율이 클 것 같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떼쟁 때는 피격을 많이 당하다 보니까 그때 효율이 좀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맞아볼까요?
점사당해도 제가 살아남을 확률이 크죠.
그러니까 피격이 많이 들어왔을 때 막기가 그만큼 많이 터질 거고, 그러면은 엄청난 데미지를 상쇄시키겠죠. 발동이 됐고요. 맞게 했을 때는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와요. 확실히 차이가 나죠. 막기를 했을 때랑 막기를 안 했을 때랑. 거의 안 들어와요, 막을 때는. 지금 또 풀린 것 같고요. 확실히 발동되는 그 시간 안에서는 막으면은 굉장히 데미지를 감소시키는, 거의 안 들어온다 해도 무방한 굉장히 좋은 스킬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한손검 앙갚음이라는 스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Been fighting ways to get away, to see you again, see you again.